내가 낳은 아이 죽이고 싶다. 첫 아이를 낳은 지 1년 다 없애버리고 싶다. 새벽 4시 나는 또 잠에서 깼다. 남편도 깨서 서로 번갈아가며 애를 보면서 15분씩 돌아가며 잠을 자지만 그 15분마저 제대로 잠을 잘 수 없다. 다 해봐도 울음을 멈추지 않는다. 마음 같아선 집에다가 애를 내팽겨 쳐버리고 싶지만 그래도 어쩔 수 없다. 은행에 갔는데 또 운다. 안 멈춘다. 사람들은 나를 쳐다본다. 눈치가 보인다. 오랜만에 스타벅스 그린티 프라푸치노가 먹고 싶었다. 애를 데리고 끙끙거리며 가려니 참 추해 보인다. 또 애가 운다. 난 스타벅스 외부로 나가서 파라솔이 있는 곳에서 애를 달랜다. 울지 마, 제발, 제발 울지 마. 손에 쥐어진 유모차를 차 도로에 던지고 싶다. 그래도 어쩔 수 없이 또 내일을 맞이해야지. 산후우울증 세게 오면 진짜 정신 나간 사이에 애 던지고 싶다는 사람 엄청 많아. 보지 않고 겪어보지 않았다고 그렇게 말하는 거 아니야. 산후우울증이 괜히 무서운 게 아니야. 저러다 정신 돌아오면 또 그런 생각한 거에 자책하고 자책하다가 우울증 더 세게 오고 무한 굴레임. 이거는 지금 산후우울증이 맞아요. 산후우울증에는 세 종류가 있거든요. 첫 번째가 산후 블루가 있어요. 이거는 울적한 정도예요. 저도 산후 블루를 겪었어요. 아기를 낳았는데 조리원에 있는 동안 내내 울었어요. 굉장히 서글프면서 내가 얘를 어떻게 키우지? 내가 엄마 자격이 있는 건가? 괜히 이 생각 저 생각 들면서 계속 눈물이 나는 거예요. 근데 집에 가서 그게 또 싹 사라지더라고요. 이거는 10명 중 5명이 있어요. 굉장히 많아요. 산후 블루는 아주 많은 거고 보통 가볍고 짧게 끝나요. 그러면 산후 우울증도 있어요. 이분 같은 경우가 산후 우울증에 해당이 되는데 우울증의 진단 기준이 있잖아요. 산후 우울증도 거기에 합당하면 산후 우울증으로 하는데요. 문제는 산후 우울증이랑 일반 우울증이랑 좀 달라요. 왜냐하면은 산후 우울증은 옛날 말로는 조울증, 양극성 장애, 질병의 연장선상에 있는 경우가 많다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심각한 경우가 있고 일반 우울증 약이 잘 안 듣는 경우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 사연자분 정도의 우울증 상태면은 아주 아주 응급 상황이고요. 치료를 집중적으로 받으셔야 돼요. 이러다가 사고 나는 경우를 저는 종종 봤어요. 막 뉴스에 나오잖아요. 옥상에서 떨어뜨렸다, 아이 떨어뜨리고 본인도 투신했다. 이게 진짜 순식간이거든요. 그리고 이 산후 우울증이 한 10명 중 1명 된다. 이제 이러면은 세 번째 단계가 산후 정신병이에요. 산후 정신증은 1000명에 1명 이렇게 이제 매우 드물긴 한데 환청과 망상을 동반해요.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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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환청이 들린다든지 아주 심하게요. 그 다음에 굉장히 이상한 망상 있잖아요. 누가 나 해코지 하려고 뭐 아이를 어떻게 나한테 줬다든가 막 굉장히 아주 이상한 피해 망상, 관계 망상 이런 거가 동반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거는 정말 응급 상황이고 바로 강제 입원시켜야 돼요. 안 그러면 산모 본인의 목숨도 위험할 수 있고 아이의 목숨도 물론 위험하고요. 그러면 이런 경우에 우리가 어떻게 예방을 할 수가 있느냐. 1000명 중 1명 이러니까 별로 그렇게 흔하지 않게 생각하다 보니까 야, 애기 신생아 때는 누구나 다 그렇게 힘든 거야. 100일만 지나도 나아져. 기운을 좀 더 내봐. 이렇게 하면서 막 대충 달래고 넘어가고 그러면 안 돼요. 이거는 무조건 최대한 애기 엄마가 애기 보는 시간 확 줄여주고 친정 어머니든 시어머니든 애기 봐주시는 분이든 남편의 육아휴직이든 간에 어떻게 해서라도 엄마가 애기를 보는 그 로딩을 확 줄여주셔야 돼요. 신생아 키워보시면 알겠지만 한 100일 또는 길면 6개월, 아주 예민한 아이들은 1년 정도까지도 통잠을 못 자요. 그러면 자다 깨다 자다 깨다 2시간 3시간에 한 번씩 해야 되고 여러분들이라면 얼마나 버티실 것 같아요. 이거 너무 힘들거든요. 근데 그나마 이런 우울증 소인이 적고 우울증에 걸리지 않은 사람들은 그래도 정말 버티면서 근근하게 가지만 이 우울증 소인이 있다든지 또는 이미 우울증에 걸렸다든지 하면 버틸 수가 없어요. 일반적인 조언이 전혀 먹히지 않고 그래서도 안 돼요. 위험해요. 그래서 어떻게든 엄마를 육아로부터 해방시켜야 된다. 이런 경우는 그거 좀 강조하고 싶어요. 임신 전에도 좀 우울증이 있었다가 이제 임신하고 나서 확 더 악화되고 이런 경우도 있지만요. 전혀 아닌 경우도 많아요. 산후에 갑자기 그렇게 우울증 증세가 생기고 그런 이제 의심할 만한 행동은 그런 거예요. 막 끊임없이 운다든지 자책하는 거 있잖아요. 계속 빼짝빼짝 마르고 전혀 못 먹고 죽고 싶어, 왜 사나 몰라 이런 얘기 자꾸 달고 살고 이거 굉장히 위험 사인으로 보셔야 됩니다. 유명한 정신분석가가 한 얘기 중에 good enough mother라는 개념이 있어요. 애들한테 필요한 건 퍼펙트 마더, 즉 완벽한 엄마가 아니라 good enough mother, 그냥 충분히 좋은 엄마 정도면 됐다라는 게 그 개념이에요. 자책을 많이 하는 엄마들이 있어요. 엄마들이 되면 좀 자책을 좀 자주 하게 되는 것 같긴 한데 완벽한 엄마는 없다. 이 정도면 됐다 정도면 돼요. 그런 걸 좀 생각해 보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사연에 나온 이야기가 본인에게도 조금이라도 해당이 된다. 내 아내, 내 딸, 내 동생이 이런 모습이 좀 의심된다. 걱정스럽다 하시면은 절대 지체하지 마시고 근처 정신건강의학과에 내원하셔서 꼭 전문가를 만나시기를 강력히 권유를 드립니다.